변기 아래 곰팡이와 누런 때, 비싼 시공비 필요 없이 감쪽같이 말끔 해결. 하나, 비싼 시공 NO! 누구나 물도깨비. 누구나 쉽게, 누구나 빠르게. 특수 아크릴 게리 기포 없이 고밀도 밀착. 탄성 있는 재질, 굴곡진 부위 테이핑 오케이. 방염, 물기, 방수, 세제 사용 오케이. 둘, 집안 어디나 물도깨비 리폼. 변기 아래 곰팡이와 누런 때도 감쪽같이. 욕실 세면대 위 실리콘도 말끔하게. 욕조 주변의 곰팡이도 싹 덮어버리고, 타일 모서리 틈새도 말끔하게 싹. 2022년형 물도깨비 리폼 박사. 방수 테이프 무료 무료 4개. 오늘 주문 고객 1,000원. 투명 방수 테이프 1개를 더. 기본형 화이트와 혼합형 중에 선택하세요. 잠깐, 또 있습니다. 100만 개 판매 돌파 기념 고객 감사 이벤트. 오늘 구매하시는 분들께 무료 체험본 한 통을 추가로 드립니다. 총 6종, 기존가 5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가 29,800원. 여기에 딱 10,000원만 더하시면 2세트 무려 12종, 초특가 39,800원. 이 가격에 배송비까지 완전 무료. 우리 집에 맞게 기본형 화이트와 혼합형 중에 선택하세요. 욕실이나 주방을 싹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